익산 앵글러님의 두 번째 릴입니다. 14년도 금콩이고요. 14년도 콘퀘스트고요. 오염이 많아요. 특히 흙물의 흔적, 그러니까 탁한 물에서 좀 사용하셨나봐요. 모래도 좀 있고요. 바닥 보관 좀 하신 것 같고요. 예, 많이 험하게 썼어요. 특히 이 레벨 와인더 관련된 부분이 마모가 엄청나요. 이 변형이 될 정도로 칠이 까지고 변형이 될 정도. 그러면 이게 저항이 이렇게 걸렸다라는 얘기가 되거든요. 좌우 좌우 때도 걸리고 위아래로 위아래로도 저항이 걸려서 원폴에 분명히 상처가 좀 많이 있을 거예요. 예, 엄청 강하게 쓰셨네요. 근데 관리는 여기는 공구 사용 흔적은 있긴 한데 잠깐만요. 그 외에는 오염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 관리가 안 하셨나? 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. 잘. 예, 안에 열어보면 확실해지겠죠 뭐. 일단은 핸들은 문제가 있어요. 뭐 조립 불량이 또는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고 풀렸을 수도 있고요. 뭐 둘 중에 하나인데 어떤 건지는 전 알 수 없어요. 노브, 소음, 진동 조금 있고요. 이상하네. 예. 릴링감은 웅웅거리는데 외관 상태에 비해서는 릴링감이 나쁘진 않아요. 예, 좀 더 올려봐 드릴게요. 클러치도 살짝 움직이고요. 뭐 이 정도까지 설명할 수 있고요. 잘해서 좋은 결과 보고해 드릴게요.